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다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그 귀한 은혜를 주실 때에 오늘 어제보다 오늘 더 예수님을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삼 장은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이 이 땅에 올 때에는 왕 혼자 이 땅에 오지 않습니다. 세상의 임금들이 왕이 이 땅에 올 때에는 왕 혼자 오지 않고 왕을 수행하는 수행원들이 반드시 따라 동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왕이 오는 길에 수행원들은 왕을 축하하는 행렬들을 먼저 준비해 놓고 왕을 축하하는 행렬들이 다 준비가 되어진 다음에 팡파레를 울리며 그 다음에 왕이 등장하는 것이 이 세상 임금이, 세상 왕이 이 땅에 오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세상의 영원한 왕으로 이 땅에 오실 때에 그 누구도 왕이 오실 길을 예비하거나 그 누구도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했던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그러나 오직 세례 요한만이 예수님의 왕 대신 오실 길을 예비하고 준비된 예외의 인물이 한 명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이 그 왕 대신 예수님을 준비하고 맞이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은 왕 대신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하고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 오늘 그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준비를 하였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준비하였고 마지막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준비하였던 인물이 오늘 세례 요한에 대한 이 부분들인데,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죽음을 어떻게 준비하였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오늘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이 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는 자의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삼 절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그가 이 땅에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였다라고 그렇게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누가복음 일 장에 있는 말씀을 한번 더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있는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우리 오 절로 칠 절까지 있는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 절로 칠 절까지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유다 왕 헤롯 때에 아비야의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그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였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아멘. 세례 요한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가리켜 오늘 누가복음 일 장과 오 절로 칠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의 아버지는 사가랴고 어머니는 엘리사벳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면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지 못하였고 두 사람은 나이가 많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십삼 절 보면 보십시다. 십삼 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의 간구함이 들리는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라고 얘기하면서 주의 천사가 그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에서 나왔, 엘리사벳에서 등장하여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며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이름까지 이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사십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사십일 절 시, 시작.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아멘. 어, 십팔 절 이 이야기가 있기 전에 십팔 절과 이십 절에는 어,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어, 너희에게 요한이라는 아들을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십팔 절에 사가랴가, 그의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내가 우리가 늘 나이가 들어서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런 나이가 아닙니다 라고 주의 천사의 말에 이렇게 농담 정도로 그의 천사의 말을 듣습니다. 그럴 때에 이십 절을 보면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을 하지 못하리라 라고 하면서 그 사가랴가 주의 천사의 말에 잉태할 것이다, 아기를 낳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믿지 못함으로 일시적으로 벙어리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십일 절에 보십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처의 천사의 주의 천사의 말대로 그 사가랴가 임신한 장면을 사십일 절은 얘기하고 있어요. 엘리사벳이, 엘리사벳이 임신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더라. 즉 다시 말해서 주의 천사가 약속한 대로 엘리사벳이 요한을 잉태하였어요. 근데 사십일 절에 보면 마리아는 누굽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한 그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예요. 근데 마리아가 보세요. 예수님을 잉태한 모습으로 그 엘리사벳을 세례 요한이 잉태한 모습으로 서로 만나요. 문안하고 왔어요. 마리아가 엘리사벳이 요한을 잉태한 상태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임신한 상태에서 두 분, 두 사람이 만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복중에 아이가 뛰놀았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예수님을 복중에 세례 요한이 어떻게 해요? 복중에 예수님이 있는 예수님을 서로 뱃속에서 만나는 장면이죠. 이해되셨죠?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하였고 엘리사벳은 요한을 잉태하였는데 두 분이 만남으로, 두 사람의 만남으로 뱃속에 있는 예수님과 뱃속에 있는 지금 요한이 만나여서 뱃속에 있는 아이도 성령에 충만하였고 또 엘리사벳도 성령이 충만하였다라고 본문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좀 우스운 얘기 같지만 우리 교회 임신하실 분은 <laughs> 성령의 충만한 모습으로 <laughs> 그렇게 회복되어질 때에 복중의 아이도 뛰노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있음을 보게 되면서 혹 믿음으로 우리 교회에 임신할 분이 계시고 또 임신할 계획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아이도 <laughs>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농담으로 여기면 안 되는데 제가 왜 이렇게 <laughs> 웃음이 나오죠? <laughs> 우리도 그런 은혜가 우리 아이들 속에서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뱃속에 성령 충만한 이 세례 요한의 출생은요, 보십시다. 성령 충만하였다. 사십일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 예수님께서도 성령으로 우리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임신한 모습을 우리는 마태복음에서 일 장부터 우리가 보았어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성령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뱃속에 그 마리아의 처녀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임신하여 오셨던 것처럼 세례 요한도 이미 뱃속에서부터 주의 천사로부터 어떻게 해요? 낳을 수 없는, 그의 부모가 육신의 모습으로 낳을 수 없지만 주의 천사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임신을 하고 아이를 가졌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실 때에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이렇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모습을, 탄생을 준비하고 예비했던 모습을 이 말씀 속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의 사역을 예비하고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누가복음 삼 장에 있는 말씀 한번 보십시다. 누가복음 삼 장에 있는 어, 말씀 칠 절로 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칠 절로 팔 절까지 있는 말씀 시작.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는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세례 요한이 이 땅에 그가 성장하여서 첫 번째 주셨던, 첫 번째 했던 메시지가 이 얘기예요. 삼 장, 누가복음 삼 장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마태복음 사 장의 십칠 절에도 이렇게 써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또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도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것이 예수님 사역의 가장 핵심적인 사역이었고, 세례 요한도 그가 장성하여서 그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도 첫 번째 사람들에게 주었던 메시지도 회개하라, 독사의 자식들아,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고 이렇게 외쳤던, 광야의 소리로 외쳤던 사역의 모습을 보면서 세례 요한이 외쳤던 사역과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회개할 것을 그렇게 외쳤던 사역이 일맥상통함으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고 예비했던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고, 회개가 예수님의 가장 근본적인 핵심 사역이었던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한 사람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부정에 대항하면서 부정과 손잡지 않고 그렇게 살다가 감옥에 들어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결국 목배임을 담아 자신의 목이 쟁반 위에 덩그러니 올려놓는 그런 삶으로 그의 인생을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이 맞이했던 인생의 마지막 모습이었어요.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믿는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가요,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함으로 목배임을 당하여서 최후를 맞이했던 모습이 그 세례 요한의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은요, 그렇게 살았던 세례 요한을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자가 낳은 중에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도다. 여자가 낳은 사람들 중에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도다 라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끝까지 목숨을 걸고 믿었던 세례 요한의 생애를 가리켜 하나님은 이 땅에 여자가 낳은 사람들 중에 네가 제일 크구나 라고 그렇게 인정해 주시며 칭찬을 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볼 때에 이 땅에서 오래 살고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이 가졌으므로 세상이 말하는 혹 축복의 사람이다 라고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 얼마나 많이 갖고 살았느냐가 중요하지 않고, 비록 자신의 목이 쟁반 위에 올라갈지라도 세례 요한이 짧은 인생 가운데에 진리를 오직 삶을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오직 예수님을 믿는 그런 오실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삶 속에서 겸허히 받아들이고 이렇게 말씀 가운데 실천해내는 삶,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귀한 삶이고 이 여자들 중에서 가장 귀한 존재다라고 이렇게 칭찬해 줬던 것처럼 이 땅에 우리가 오래 살거나 이 땅에 무엇을 갖고 사는 거나라는 거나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말씀대로 내 삶 가운데 실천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게 여기시는 모습인 것을 우리 세례 요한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도 삼십삼 세의 짧은 인생을 사셨지만 예수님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십자가 위에 순종함으로 인간이 지은 더러운 죄를 대신 지심으로 십자가에 처형당하셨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이라는 짧은 인생을 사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므로 때로는 더러운 인간의 모든 죄를 위해서 대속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 땅의 삶을 온전히 사셨던 세례 요한처럼 이렇게 세례 요한이 걸었던 그 예비했던 모습 그대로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음을 성경은 세례 요한은 그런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고 예비했던 사람인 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죽음의 길을 예비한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가 탄생부터 그가 죽기까지 거의 예수님과 비슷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을 향해 그는 늘 이렇게 고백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동시대에 살면서 예수님과 거의 비슷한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그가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을 그가 믿을 때마다 그는 분명한 믿음의 태도로, 분명한 믿음의 자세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의, 너희로 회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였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과 동시대의 삶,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나서 예수님과 동시대의 삶을 살았지만, 세례 요한도 우리가 요한복음에 보면 세례 요한을 따르는 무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당시에 세례 요한을 메시아처럼 너가 메시아냐? 라고 물어볼 정도로 세례 요한을 그렇게 따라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그는요, 예수님을 볼 때마다 자기는 어떻게 믿음으로 고백하냐면, 나는 예수님의 신을 들조차도 예수님의 신을 드는 것조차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예수님을 늘 존경하고 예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사모했던 삶의 믿음의 고백을 가졌던 사람이 세례 요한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칠 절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신발을 드는 것조차 감당치 못하겠노라. 예수님의 신발조차 나는 못 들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가 요한복음에서는 신발끈도, 예수님의 신발끈도 나는 푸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라고 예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의 고백을 늘 합니다. 또한 세례 요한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 그렇게 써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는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를 말씀해 주시면서 말하면서 늘 세례 요한은 자신도 어떤 위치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향하여서 늘 고백하는 건 예수님은 날마다 흥하였고 나는 날마다 쇠하여야겠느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한 삶의 태도고 이것이 세례 요한이 가졌던 신앙과 믿음의 태도였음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예수를 믿는 자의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면서 내가 곧 다시 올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읽었다면 우리는 예수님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도 세례 요한처럼 믿음의 고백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의 사역을 예비하며 주의 죽음을 예비하며 주의 탄생을 예비했던 그런 사모함으로 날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다른 사람 모든 사람은 몰라주더라도 우리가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세례 요한처럼 준비하고 맞이하고 그렇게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땅의 모든 왕은 그냥 혼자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천군 천사와 함께 나팔을 불고 올 때에 오직 주의 길을 예비하고 신랑 되신 예수님을 예비하고 맞을 준비만 한 그 사람만이 오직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매일매일이 예수님을 준비하고 맞이할 수 있는 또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한번 세 가지 놓고 우리 한번 기도하십시다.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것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이죠. 자신의 삶과 죽음을 예수님께 송두리째 맡기고 감사하며 어떤 대가라도 바라지 않았던 세례 요한의 모습 속에서 오늘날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섬기는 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신랑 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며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깨어있지 못하고 잠들어 있는가? 내 삶 속에서 예수님은 항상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겠다라고 날마다 믿음을 고백하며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항상 흥하고 예수님은 항상 쇠하는 자리에 그렇게 모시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예수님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그런 신앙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회개하는 마음으로.